1919년 3.1 만세운동의 함성은 전국을 뒤흔들고 있었다. 그날 한 선교사가 자전거를 타고 탑골공원으로 향했다. 그는 카메라를 들고 조선이 무엇을 원하는지 세계에 증언하고자 했다. 대학 시절 소아마비로 지팡이에 의지해야 했던 몸. 그럼에도 한국 땅에 와서 한국인과 뜻을 함께하며 선교의 길을 걸었다. 당시 화성 일대의 만세운동은 뜨거웠다. 그러자 일제의 예고 없는 발포로 46명이 학살되고 400여 명이 연행돼 고문당했다. 분노한 주민들은 면사무소와 주재소를 습격했다. 하지만 그것은 더 큰 비극의 서막이었다. 1919년 4월 15일 일본 군경은 제암리에 도착했다. 그들은 사과하겠다며 주민들을 교회로 불러 모았고 거부하는 이들은 강제로 끌려왔다. 곧 교회 문은 못으로 봉쇄되었다. 그리고 무차별 사격이 시작됐다. 이어 불길이 교회와 마을을 집어삼켰다. 그날 제암리는 피와 재로 변했다. 이 소식을 듣고 달려온 선교사. 그는 떨리는 손으로 참혹한 현장을 카메라에 담았다. 분노로 몸이 떨려 셔터를 누르는 손조차 가누기 어려웠다고 그는 그렇게 고백했다. 그는 그 사진들과 임시정부에서 발간한 문서를 통해 일본의 만행을 세계에 알렸다. 그리고 일본 총독을 찾아가 이 만행을 당장 멈추라 호소했다. 3.1운동과 제암리 학살을 세계에 알린 한 사람, 조선의 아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삼았던 이방인. 그의 이름 스코필드.